시카고는 겉으로는 빛나지만 그 이면에는 점점 커지는 위기를 숨기고 있습니다. 수만 명이 집 없이 지내고 있고 그중 삼분의 일은 아이들입니다. 이는 단순히 가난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는 저와 탐험입니다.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시카고의 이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랄 곳 없는 아이들. 눈을 감고 아이를 상상해 보세요. 먼 나라 아이나 뉴스에 나오는 아이가 아닌 바로 옆집에 살 수도 있는 아이를요. 이제 그 아이가 아늑한 침대에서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보호소의 공간 히터 옆에 웅크리고 있거나 차 뒷좌석에 웅크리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시카고에서는 수만 명의 아이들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배고픈 채로 학교에 갑니다. 주목받는 것을 두려워하며 조심스럽게 놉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짐, 즉 불확실성, 두려움, 수치심을 가방에 넣고 다닙니다. 이는 드문 경우가 아닙니다. 우리 도시의 벽 뒤에 숨겨진 점점 커지는 위기를 나타냅니다. 노숙은 단순히 인도에 있는 성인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생존에 의해 조용히 지워지는 어린 시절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이가 오늘 밤 어디에서 잘지 모른다면 어떻게 내일에 대한 꿈을 꿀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도시가 가장 취약한 사람들을 보지 못하도록 방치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이 아이들은 집이 없을 뿐만 아니라 아이가 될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당신의 삶, 일상, 안정, 다음 달 계획을 생각해 보세요. 이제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저축이 고갈되면 어떻게 될지 상상해 보세요. 또는 해고로 인해 발판이 무너진다면요. 전화 한 통으로 모든 것이 바뀐다면요. 많은 사람들에게 노숙은 가난으로 서서히 미끄러지는 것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시작됩니다. 교통사고, 기다려주지 않는 집주인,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의료비, 그리고 추락이 시작되면 안전망은 거의 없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깨닫는 것보다 노숙에 훨씬 더 가까이 있습니다. 은퇴나 자가 소유보다 더 가깝습니다. 우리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싶어 하지만 그 선은 편안함이 허용하는 것보다 더 얇습니다. 이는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선이 얼마나 깨지기 쉬운지 알게 되는 순간 우리는 판단에서 연민으로 옮겨가기 시작합니다. 안전이 운에 달려 있을 때 공감은 생존이 되기 때문입니다.
낙인 뒤에 길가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고 그들의 이야기를 안다고 쉽게 단정 짓곤 합니다. 우리는 낙인을 찍고 분류하고 추정으로 거리를 둡니다. 하지만 노숙에 대해 우리가 믿는 모든 것이 틀렸다면 어떨까요? 지친 얼굴 뒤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가정폭력에서 벗어난 여성, 가족에게 버려진 청소년, 국가에 봉사했지만 외면당한 퇴역 군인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게으르거나 망가졌거나 도움을 줄 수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거의 또는 전혀 지원 없이 트라우마의 여파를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운 부분은 항상 배고픔이나 추위가 아니라 보이지 않음입니다. 사람보다는 문제로 취급받는 것입니다. 낙인은 고립시킬 뿐만 아니라 상처를 줍니다. 사람들이 도움을 구하는 것을 막습니다. 우리와 그들 사이에 벽을 쌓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의 삶과 그들의 삶의 차이는 운명의 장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그것을 인식하면 당신은 내려다보는 것을 멈추고 내면을 보기 시작합니다. 얼어붙은 삶, 잊혀진 이름. 겨울이 되면 시카고는 또 다른 세상이 됩니다. 미시간 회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경고처럼 울부짖으며 도시를 얼음과 강철의 툰드라로 만듭니다. 지붕 없는 사람들에게 생존은 자연과의 싸움이 됩니다. 모든 문간이 피난처가 됩니다. 살아있는 매 시간이 승리입니다. 하지만 매 겨울, 사람들은 조용히 보이지 않게 죽어갑니다. 그들은 골목길과 지하도에서 사라지고 그들의 이름은 언급되지 않고 그들의 이야기는 미완성으로 남습니다. 뉴스는 그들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추모의 촛불도 켜지지 않습니다. 위령제도 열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살았습니다. 한때 웃었습니다. 꿈이 있었고, 좋아하는 노래가 있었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병이나 사고 때문이 아니라 도시가 그들을 얼어 죽게 내버려 두었기 때문에 사라졌습니다. 노숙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종종 정책, 백분율, 계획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겨울은 모든 추상적인 것을 벗겨냅니다. 그것은 단지 날것의 진실만을 남깁니다. 누구도 문을 닫을 문이 없다는 이유로 죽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반복해서 일어납니다.
겨울이 치명적이 될 때. 해가 수평선 아래로 떨어지면 시카고는 휴일 조명, 따뜻한 상점가, 도시 생활의 반짝임으로 빛납니다. 하지만 수천 명에게 황혼은 또 다른 것의 시작을 알립니다. 매일 밤의 생존 시험입니다. 쉼터는 빠르게 채워집니다. 나머지는 부서진 텐트, 낡은 담요 또는 순전한 의지로 즉흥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골목길, 계단 통로 또는 심지어 버려진 차 안에서 잠을 잡니다. 다른 사람들은 따뜻하게 지내기 위해 밤새 걷습니다. 추위는 단순히 위험한 것이 아니라 방치로 인해 무기화됩니다. 도시의 나머지가 담요와 히터 아래에서 휴식을 취하는 동안 집 없는 사람들은 또 다른 밤의 매서운 바람과 깨진 약속에 대비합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요? 그들은 뻣뻣하고 배고프고 보이지 않는 상태로 다시 깨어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겨울은 더 이상 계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장벽입니다. 그것은 포식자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생존이 권, 권리가 아닌 특권이 될 때 일어나는 일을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차가운 거리, 더 차가운 무관심. 도시는 콘크리트, 철, 유리로 지어집니다. 하지만 그 도시를 함께 묶는 것은 더 부드러운 무언가, 즉 연민입니다. 연민이 없다면 가장 밝은 스카이라인조차 의미를 잃습니다. 시카고에서는 부와 경이로움, 예술과 야망을 발견할 수 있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몇 블록만 걸어가도 차가운 무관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늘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시스템으로부터, 눈을 돌리는 사람들의 침묵으로부터. 우리는 고속도로 밑에 텐트와 기차역 옆에서 잠자는 사람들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우리는 마치 그것이 용납될 수 있는 것처럼 항상 그래왔다라고 말합니다. 무관심은 비극이 배경으로 스며들도록 합니다. 고통이 풍경의 일부가 되도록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다시 보기를 선택할 때까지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 거리의 추위는 단순히 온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가 돌보는 방법을 잊을 때 발생하는 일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정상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 모두는 조용히 도덕적으로 얼어붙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일 년에 칠만 육천 명이 집이 없다 와 같은 숫자를 들으면 멀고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사람이 아닌 데이터 포인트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그 숫자를 얼굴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각자 이름, 기억, 한때 집이라고 불렀던 곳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쉼터에서 잠을 자고 어떤 사람들은 차 안에 웅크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친척과 함께 지내거나 소파에서 잠을 자거나 모든 통계의 틈새로 빠져나갑니다. 숫자는 우리가 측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우리를 걱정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위험입니다. 우리는 노숙을 상처로 이해하는 대신 차트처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숫자 뒤에는 놓친 기회, 실패한 시스템, 다시 묻기에는 너무 지친 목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화하기를 거부하는 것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통계를 이야기로, 이름으로, 얼굴로 대체하기 시작하는 순간 데이터는 의미를 갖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정말 어쩌면 우리는 숫자가 눈에 띄지 않게 증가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대조의 도시. 시카고는 놀라운 병치의 도시입니다. 유리타워는 호수 위에 황금빛 석양을 반사하고 그림자는 텐트가 늘어선 골목길을 가로지릅니다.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은 텅 빈 배에서 불과 몇 블록 떨어진 곳에서 붐빕니다. 옥상 라운지는 칵테일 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울려 퍼지는 반면 그 아래에서는 따뜻함을 찾아 발걸음이 서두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대조가 아니라 모순입니다. 화려함과 고난이 같은 기차 노선에서 충돌하고 같은 눈이 디자이너 부츠와 맨발을 모두 스치는 곳입니다. 모든 웅장한 개발 프로젝트에는 식료품점이 없는 잊혀진 동네가 있습니다. 모든 기금 모금 갈래는 사람들을 내쫓는 쉼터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두 도시 이야기라고 부르지만 같은 도시입니다. 단지 다른 창문을 통해 보일 뿐입니다. 대조는 시카고를 독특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것을 가슴 아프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쉽게 그것을 받아들이느냐입니다. 도시는 건설한 것으로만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는 것을 얼마나 허용하느냐로도 측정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침묵의 분열 속에서 시카고의 진정한 이야기가 한 블록 한 블록씩 쓰여집니다. 경제적 압박과 가혹한 기후. 시카고 같은 도시에서 가난하다는 것은 집주인, 고용시장, 자신의 몸과 끊임없이 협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렴한 주택은 거의 신화와 같습니다. 임금은 생존 비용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날씨는 어떻습니까? 배경 설정이 아니라 위협입니다. 이곳의 겨울은 부드럽게 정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공격합니다.
추위는 시적인 것이 아니라 가혹합니다. 이제 현관문 없이 그것에 직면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정신건강 문제, 치솟는 인플레이션, 의료비까지 더하면 노숙의 가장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가깝게 느껴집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은 홍수처럼 밀려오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질식시키는 것처럼 다가옵니다. 임대료를 올리고 커뮤니티 공간을 폐쇄하고 갈 곳이 없을 때까지 사람들을 더 멀리 밀어냅니다. 그리고 틈새로 빠진 사람들에게 다시 올라가는 것은 매년 더 어려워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불운 이상입니다. 불균형에 기반한 생태계입니다. 그리고 경제, 기후, 인간의 연약함이 어떻게 충돌하는지 인식할 때까지 해결책을 설계하지 못할 것입니다. 불평등의 역사적 뿌리. 노숙은 하룻밤 사이에 나타난 것이 아니라 정책으로 포장된 결정을 통해 수십 년에 걸쳐 만들어졌습니다. Redlining, 도시 재개발, 차별적 대출. 이것들은 작은 행동이 아니라 누가 부를 쌓고 누가 갇히게 되는지를 결정하는 지진과 같은 변화였습니다. 흑인, 갈색인, 이민자 공동체 전체가 체계적으로 투자를 거부당하고 자금 부족 지역으로 몰리고 아메리칸 드림에서 밀려났습니다. 그들의 학교는 무너져 내리도록 방치되었습니다. 그들의 거리는 뒷전이 되었습니다. 여러 세대가 그 무게를 짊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그 영향은 빈곤뿐만 아니라 노숙에서도 남아 있습니다. 한때 붉게 표시되었던 지역은 종종 여전히 퇴거율이 가장 높고 지원 서비스가 가장 적고 주택이 가장 불안정한 동일한 우편 번호입니다. 과거는 단순한 역사가 아니라 건축입니다. 우리는 불평등이 건설한 구조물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에서 잠자는 사람을 볼 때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시스템의 어떤 부분이 그들을 거기에 놓았습니까? 시스템도 샘 내 장벽. 누군가가 집을 잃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론적으로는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그 길은 장벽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첫째, 서류 작업. 복잡하고 주소나 신분증 없이는 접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대기자 명단. 몇 달, 심지어 몇 년.
셋째, 보호소, 외상, 가족 또는 애완동물을 위한 공간을 항상 만들지는 않는 규칙이 있습니다. 주택, 음식, 의료, 정신 지원을 위한 별도의 기관을 추가하십시오. 그들 중 누구도 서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안전망이 아닙니다. 미로입니다. 그리고 그 미로에서 많은 사람들이 포기합니다. 게으름 때문이 아니라 탈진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왜 그들은 도움을 받지 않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더 나은 질문은 왜 도움이 그렇게 받기 어려울까요? 일 수 있습니다. 자비로운 시스템은 단순한 자금 지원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접근성, 유연성, 존엄성에 관한 것입니다. 정부 노력 및 제한 사항. 공정하게 말해서 시카고가 모른 척한 것은 아닙니다. 시는 주택 우선 모델에 투자하고 응급 쉼터 수용 능력을 확대하고 장기 계획 구상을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의도가 항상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큰 과제는 정책과 현실 사이에 격차가 여전하다는 것입니다. 저렴한 주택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정신건강 서비스는 자금 지원이 부족합니다. 관료주의는 종종 연민이 요구하는 신속성을 늦춥니다. 바우처는 존재하지만 가족들은 그것을 받기 위해 몇 년을 기다립니다. 봉사팀은 의미 있는 일을 하지만 인력이 부족합니다. 진전은 있지만 종종 구멍이 뚫린 양동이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시가 예산을 논하는 동안 사람들은 먹을지 따뜻하게 지낼지를 고민합니다. 좋은 프로그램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봉사해야 할 사람들에게 도달할 때만 그렇습니다. 문제는 정부가 노력하고 있는지 여부가 아닙니다. 구제에서 정의로. 담요를 제공하는 것은 구제입니다. 집을 제공하는 것은 정의입니다. 둘의 차이는 비전입니다. 구제는 증상을 치료합니다. 정의는 시스템을 재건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노숙을 종식시키고 싶다면 그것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주택이 의미하는 바를 재구상해야 합니다. 그것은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토대입니다. 그것 없이는 교육이 흔들리고 고용이 붕괴되고 건강이 악화됩니다. 주택 우선은 단순한 정책이 아니라 원칙입니다. 기본적인 욕구를 먼저 충족시키고 그 다음 사람들이 나머지를 구축하도록 지원합니다. 그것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것을 수용한 도시들은 만성 노숙의 감소, 낮은 공공지출, 더 나은 장기적인 결과를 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자금 지원 이상을 필요로 합니다. 그것은 정치적 용기, 지역 사회 지원, 그리고 가난을 개인적인 결함으로 취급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노숙은 불가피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택의 결과입니다. 일부는 수십 년 전에 이루어졌고 일부는 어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 지금 다르게 선택합시다. 연민은 부족한 인프라입니다. 우리는 도로, 교량, 광대역과 같은 인프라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마일이나 메가바이트로 측정할 수 없는 종류는 어떻습니까? 연민은 도시의 조용한 발판입니다. 그것 없이는 다른 모든 것이 천천히 조용히 무너집니다. 시카고에서 우리는 멋진 건축물, 비즈니스와 문화에서 우뚝 솟은 업적을 건설했습니다. 하지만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는 그 안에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것은 디자인의 실패가 아니라 보살핌의 실패입니다. 연민은 자선이나 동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쓰러지더라도 중요하다고 가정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부 사항에서 나타납니다. 애완동물을 허용하는 쉼터, 평이한 언어로 작성된 주택 신청서, 존엄성을 우선시하는 시 예산. 연민이 없을 때 시스템은 사람들이 잠자는 거리만큼 차갑고 딱딱해집니다. 하지만 그것이 존재할 때 모든 것이 바뀝니다. 삶이 안정됩니다. 순환이 깨집니다. 희망이 돌아옵니다. 인프라는 스카이라인을 지탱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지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도시의 공감의 기둥에 금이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을 잠시라도 다르게 생각하게 만들었다면 그 생각을 간직하세요. 노숙은 단순히 저 밖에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속한 세상의 반영입니다. 관심을 갖기 위해 모든 답을 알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경청하는 것이 강력한 첫걸음입니다. 여기에 당신의 마음을 울리는 무언가가 있다면 공유하세요. 아니면 아래 생각을 남겨주세요.